안녕하세요. 퐈령이운동의 이화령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내 귀 속 요가선생님 컨셉으로 취침 전에 함께 하시면 좋을 프로그램으로 찾아왔습니다. 먼저 이불 혹은 침대 위에 올라가시고요. 어, 이어폰 있으시면 이어폰을 끼시는 게 조금 더 집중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불을 꺼주셔도 좋습니다. 준비되셨으면 이어폰 꽂아주시고 다시 플레이 버튼 눌러주세요. 이제 준비가 되셨다면 양 눈은 감아주시고 양 손은 하늘을 향하게 팔과 다리에 힘은 풀러 툭 누워줍니다. 잠시 눈을 감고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힘든 일, 즐거웠던 일들 생각 정리하면서 잠시 호흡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늘 힘들었던 일, 즐거웠던 일 잠시 뒤로 밀어주시고요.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생각 비운 상태로 호흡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호흡을 집중해 보실 건데요. 먼저 코끝으로 숨을 들이마시고 코끝으로 숨을 내뱉어줍니다. 코끝으로 다시 한번 숨을 들이마셔 주시고 코끝으로 내뱉어줍니다. 좋습니다. 이번엔 흉식 호흡, 갈비뼈가 들썩이는 데에 집중해서 호흡해 볼게요. 마시면서 흉곽이 넓어져요. 내쉬면서 흉곽이 닫힙니다. 다시 마시면서 흉곽이 넓어져요. 내쉬면서 흉곽이 닫힙니다. 세 번 더요. 둘, 마지막 셋. 자, 이번엔 복식 호흡으로 복부를 팽창시키며 숨을 들이마실게요. 마시고 내쉴 때 복부가 등 쪽으로 가까워집니다. 다시 마시고 복부가 팽창해요. 내쉬고 세 번 더 가볼게요. 둘, 마지막 셋.
잘하셨어요. 이제 손가락, 발가락 꼼지락 꼼지락 하셔서 내 손끝, 발끝에 신경을 깨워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오른쪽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안아 주시고요. 쭉 호흡은 내쉬어 주시면서 무릎과 가슴이 가까워질 거예요. 이때 무릎은 바깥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가슴 쪽으로 가져와 주실 거예요. 다섯 호흡 이어가시는데 혹시 고관절이 끼어진다는 느낌이 드시던가 아니면 어, 조금 무릎이나 발목이 불편하다 하시는 부분에서는 살짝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내 관절이 가는 방향으로 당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 발끝은 내 몸 쪽으로 당기어도 좋고 내 몸에서 멀게 미셔도 좋습니다. 혹시 힘을 주기 좀 힘드시면 편안하게 힘을 풀고 무릎만 가슴 쪽으로 당겨 오셔도 괜찮습니다. 다섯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골반 앞쪽, 왼쪽 다리 골반 앞쪽, 오른쪽 다리 엉덩이 뒤쪽이 늘어나셔야 돼요. 이제 다리 바꿔서 왼다리를 무릎을 접어 가슴 앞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 호흡 내쉬는 숨에 가슴과 무릎이 가까워져요. 여기서 또 다섯 호흡 이어갈게요. 하나, 둘, 발가락은 세워주시면 좋은데요. 내 몸 쪽으로 당기는 게 힘들다 하시면 힘을 풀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셋, 이번엔 오른쪽 고관절 앞쪽, 왼쪽 엉덩이 뒤쪽이 늘어나는 데 집중하실게요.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이제는 오른다리 무릎 굽혀 왼 허벅지 위에 올려놓으실 거고요. 사자, 숫자 사자 모양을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왼쪽 허벅지를 양손으로 잡아 내 가슴으로 가져오실 거예요. 왼 무릎과 가슴이 가까워질 때 호흡을 후 내쉽니다. 자, 이때 엉덩이가 침대나 바닥으로 꾹 눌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허리는 살짝 바닥에서 띄어지는 정도로 유지해 주실게요. 마찬가지로 다섯 호흡 이어가실 거예요. 하나, 너무 많이 당기는 데 집중하지 마시고요. 오른쪽 허벅지 뒤쪽, 엉덩이 뒤쪽이 늘어나는 데 집중하실게요. 둘, 호흡 같이 이어가요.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이제 이어서 왼쪽 가실 거예요. 왼무릎 접어서 이번에 오른 허벅지 위에 올려놓으실 거고요. 오른 무릎을 접어 내 몸 쪽으로 가져오실 거예요. 이때 양손은 오른 허벅지를 감싸시면 좋습니다. 가까이 가져오는 동안 엉덩이는 땅에서 혹은 침대에서 떨어지지 않게 지그시 눌러주시고 허리는 너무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살짝 띄워주신 상태 유지할게요. 다섯 호흡 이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이제 양손 다리 힘 풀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호흡 정리할 거예요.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잘하셨습니다. 이제 한 호흡 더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마무리할게요. 잠시 동안 이 호흡과 스트레칭이 오늘 하루 동안 지친 당신의 몸을 조금이나마 힐링을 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모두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